두드러기의 가장 기본적인 치료 방법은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는 것입니다. 안티히스타민, 즉 히스타민의 작용을 막아주는 약이죠. 보통 항히스타민제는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장기간 복용해도 되는 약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들으시는데, 그리고 이제 만성 두드러기 환자분들의 경우 두드러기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 장기간 계속 복용해라 라고 권유 받으십니다. 하지만 이제 실제로 두드러기 환자분들 중에는요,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면서 나른하다, 졸립다, 생활에 집중이 안 된다, 일상생활이 어렵다 이런 말들을 종종 하시고요. 만성적으로 복용하면서 그 밖에도 이제 다양한 부작용들을 호소하시기도 하죠. 항히스타민제를 두드러기에 처방하는 이유는요, 우리 몸에서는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살펴보면 됩니다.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은요, 주로 우리 몸의 면역 반응에 작용하는 화학 매개물 중에 하나다라는 것이 정의입니다. 면역 반응이란 인체 외부에서 해로운 물질이 이제 몸 안에 침범을 하면 방어하기 위해 일어나는 반응인데 주로 염증 반응의 형태로 나타나죠. 그리고 이때 히스타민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물, 즉 이제 항원으로 감지되는 물질이 들어오면 백혈구, 그 중에서도 호염기구나 비만세포에서 히스타민이 분비가 되고요. 히스타민이 분비되면 혈관이 확장되고 혈류량이 증가되고, 그 다음에 이제 혈관의 투과성이 증가되고요. 혈관의 투과성이 증가되면 혈관에서부터 이제 단백질이 풍부한 액체가 조직으로 새어나와서 부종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들이 이제 각종 면역 반응, 염증 반응, 혹은 두드러기, 맥관부종이 일어나는 기전이죠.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예를 들어 바이러스가 침범해서 우리가 감기에 걸리잖아요. 그러면 비점막의 혈관이 확장이 되죠. 그리고 충혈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 이제 코가 막히고, 또 충혈이 일어나면서 점액 분비가 많아져서 콧물이 나게 돼서 콧물이나 재채기 이런 것들을 하게 되고요. 또 음식을 잘못 먹게 돼서 두드러기가 생기면 혈관 투과성이 증가돼서 피부에 팽진이 일어나는 반응들, 이 모든 것들이 히스타민이 인체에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히스타민의 주된 작용은 이렇게 이제 면역 반응에 작용하는 것이지만요. 이제 중추신경계, CNS라고 하죠. 중추신경계에서 신경 전달 물질로도 작용을 합니다. 중추신경계 내에서 신경 전달 물질로 작용을 하게 되면 이제 정신의 각성, 깨어있음에 관여를 하게 되는 거죠.
항히스타민제는 히스타민 수용체에 대신 결합해서 히스타민이 작용을 못하도록 하는 약물이기 때문에 항히스타민제 복용을 할 때 앞서 이야기한 여러 가지 작용들이 억제가 되면 여러 현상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감기, 알레르기, 비염 등등의 콧물이 덜 나오게 하고, 두드러기가 덜 나오게 하고, 부풀어 오르는 게 덜 나오게 하고, 이러기 위해서 또 가려움과 염증을 억제시키기 위해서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는 것은 순작용이지만 이로 인해 이제 중추신경계에서 히스타민이 신경전달 물질로 작용을 하는 것들이 억제가 되면서 각성작용이 억제가 되고요. 졸립고 나른하고 일상생활이 어렵고 멍하고 하는 여러 작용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이제 항히스타민제도 발전을 하면서요, BBB라는 것을 통과율을 떨어뜨려서 이제 중추신경계의 작용을 덜 하도록, 그 항히스타민제는 그래서 이제 졸리움이나 나른함이 덜 하도록 발전이 됐다고는 하지만 체질별로 사람마다 이제 약물에 대한 예민도나 민감도 등등이 다르기 때문에 졸리움이나 나리움, 무기력함의 정도가 조금 다를 수 있긴 하지만 사람들이 어느 정도는 느낄 수 있는 당연한 반응입니다. 항히스타민제 장기 복용이 가능하고 부작용이 덜한 약물이라고는 하지만요, 만성적인 피부질환에 사용하는 스테로이드나 면역억제제 등과 같은 약물에 비해서 부작용이 덜하다라고 생각해야지 부작용이 없는 약물이다라고는 생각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항히스타민제 또한 이제 장기 복용할 때는 앞서 얘기한 무기력하고 나른하고 졸리움 등등도 있지만요, 히스타민의 작용을 억제시키기 때문에 점액 분비를 떨어뜨려서 각종 건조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 위장 장애라든지 아니면 식욕이 증가돼서 체중이 증가된다든 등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만성 두드러기 항히스타민제 비교적 안전한 약물이긴 하지만요, 만약 항히스타민제를 장기간 복용했는데도 두드러기가 잘 들어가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항히스타민제 복용을 줄이거나 끊었더니 증상이 다시 나타난다거나 한다면 무조건 항히스타민제에 의존하고 용량을 늘리는 것만이 만성 두드러기의 치료법은 아닐 것 같습니다. 만성 두드러기 환자분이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셔야 한다면요, 필요한 약물일 수 있습니다. 단 면역 체계가 정상화가 되고요, 그로 인해서 비정상적인 면역 반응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을 해결함과 더불어 항히스타민제에 무조건 의존하지만 말고 최소한의 용량과 적절한 용량으로 복용을 하시는 그러한 피부호흡 건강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